안녕하세요. 벌써 한 주가 또 금세 갔습니다. 내일부터 5월 2일 5월달이 시작되는데요. 오늘은 LA 한인타운 인근을 중심으로 저소득 연장자분들, 저소득 가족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아파트 정보랑 오렌지 카운티, 특히 산타아나에 사시는 분들 중심으로 신청하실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 웨스트 할리우드 커뮤니티 하우징 코퍼레이션이라고요. 비영리 개발업자입니다. 여기서 지금 그 한인타운 인근을 중심으로 새로운 아파트가 지금 공사 중인 게 하나가 있고 7월 달에 이제 입주가 아마 가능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 5월 2일부터 5월 30일까지 이 새로 짓는 아파트에 대한 조기 신청을 온라인으로 지금 받고 있고요. 관리회사에서 최근 한 1, 2년 전에 지어진 연장자 또 가족분들을 위한 아파트에서 온라인으로 대기 접수를 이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신청들이 다 온라인으로 돼서 컴퓨터랑 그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신 분들은 직접 하시면 좋고, 만약에 컴퓨터라든가 온라인 신청이 힘드신 분들은 가족분들이나 자녀분들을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좋고, 가족분들이라든가 자녀분들 도움을 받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 그 K타운 Action 일요일 날이나 오렌지 카운티에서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 WHCHC 여기 지금 웹사이트에 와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 가셔가지고 맨 오른쪽 위에 있는 파란색 Find Housing이라고 있죠? 맨 위에 이거를 누르시면요. 바로 이제 지금 새롭게 지금 현재 지어지고 있고 내일부터 5월 말까지 온라인으로 조기 접수를 받고 복권식으로 추첨을 해서 당선되신 분들 인터뷰를 하고 그 합격되신 분들은 아마 여름부터 입주가 가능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그 Berendo Sage라고요. 한인타운 그 올림픽하고 베렌도에 있고, 쉽게 말씀드리면은 바로 그 베렌도 길에 있는 한남마켓 건너편에 지금 지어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얼마 전에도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아파트에서 지금 완공 전에 한 달 동안 온라인으로 접수를 받고 있는데, 바로 내일 5월 2일부터 이 웹사이트로 오시면은 이 아파트 신청이 이제 가능하시고, 이 아파트에 대한 기본 정보가 있습니다. 한 전체 한 42개의 유닛 중에서 반은 노숙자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책정이 되어 있고, 반은 그 저소득층 가족, 그러니까 1년 소득이 한 달 한 4만 불 좀 미만 되시겠죠? 한 달에 한 3,900불 이하인 소득, 중간 소득의 50% 이하이신 가족분들, 나이에 상관없이 연장자분들도 가능하시고요. 가족분들을 위한 아파트를 반을 이제 책정을 했습니다. 아파트 신청을 하시려면은 바로 이 온라인으로 이 웹사이트로 5월 2일부터 5월 30일까지 이제 들어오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웹사이트 바로 밑에 보면은요, 개발업자가 한 최근 1, 2년 안에 지은 아파트인데 여기에 대기 신청을 할 수 있는 아파트들 정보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Elden Elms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고요. 또 좀 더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한인타운 인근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지금 맨 밑에서 두 번째 Vermont Manzanita, 그 다음에 Westmore Linden이라는 아파트 세 군데에서 지금 대기 접수를 받고 있는데, 이 세 군데의 아파트의 대기 접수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온라인으로 개인 계좌를 만드시고 그 개인 계좌를 통해서 기본적인 정보들을 다 이제 넣으시면 되는 건데요. 한 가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웨스트모어랜드 린덴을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연장자 아파트인데 여기를 한번 눌러 보시면은 Westmore Linden, 여기가 위치는 PO 피코니까 피코길에서 후버나 웨스트모어랜드 그 지역의 중심으로 지금 아파트들이 지금 지어졌고, 이 Westmore Linden 아파트는 2020년, 그러니까 2년 전에 완공이 돼서 현재 지금 사람들이 살고 있고 현재 지금 대기 접수를 받고 있고, 93개의 93개의 유닛이 있고요. 이 아파트는 연장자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연장자분들 중에서 카운티 중간 소득의 한 50% 미만, 그러니까 한 달 소득으로 했을 때 2인 가족 기준 했을 때 한 3,900불 이하의 소득을 갖고 계시는 연장자분들은 지금 이 아파트에 대기 신청이 이제 가능하신데, 어떻게 신청을 하시는 거냐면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여기 아파트에 대한 정보를 보시려면 왼쪽 걸 누르시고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Click for Application이라고 있죠. 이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온라인으로 개인 계좌를 만드는 그런 정보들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 이제 Create Application이라고 있죠. 이거를 누르시면 기본적으로 신청인의 이름, 그 다음에 이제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username, 여기에 이 개인 계좌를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는 username을 만드시면 되고, 이제 패스워드, 이거를 이제 만드시면은 구좌를 이제 신청이 가능한 거고, 개인 구좌를 만드시고 username과 패스워드로 이 신청서를 기입할 수 있는 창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데요. 이제 sign in을 눌러서 그 만드신 username을 적으시고 거기에 맞는 패스워드를 일단 적으시고 sign in을 누르면은 몇 가지 항목에 대해서 정보들을 이제 넣으십니다. 개인정보, 가족정보, 그 다음에 추가, 그 다음에 소득, 재산, 그 다음에 기타 여기 신청서에 관련된 합의서, 이런 것들을 작성하셔서 이제 대기자로 신청이 이제 접수가 이제 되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거는 오렌지 카운티 산타아나 시에서 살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그 산타아나 시에서 일을 하시는 저소득층 가족분들은 연장자이시거나 장애인이시거나 아니면 저소득 가족이시거나 그런 분들은 지금 그 산타아나 시의 주택국이 연방정부의 지원을 얻어서 개인 하우징 바우처라고 합니다. 이거를 지금 신청할 수 있는 대기자로 이제 접수를 5월 2일부터 5월 30일까지 온라인으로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산타아나시 주택국 웹사이트로 5월 2일부터 일로 들어오시면은 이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대기 신청을 받는 거죠. 그래서 하우징 바우처라 그러면요, 개인이 이 바우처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아파트를 일단은 선정을 해서 그 아파트에서 만약에 이 바우처를 받아주게 되면 아파트 렌트비의 30%는 본인의 소득의 30%를 내시게 되고요. 나머지 그 아파트 비용은 이 바우처를 통해서 정부가 이 렌트비를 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1,000불의 렌트비를 내는 아파트를 이제 찾으셨는데, 그리고 그 아파트에서 이 하우징 바우처를 받아주셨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한 달 소득이 한 1,000불 정도 되신다. 그러면 1,000불에 30%면 300불이잖아요. 300불은 렌트비를 내시고 나머지 70%, 700불의 렌트비는 이 하우징 바우처로 해서 연방정부가 지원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바우처를 가지고 이 바우처를 받아주는 아파트를 찾으셔서 렌트비는 소득의 30%, 나머지 70%는 정부 지원으로 렌트비를 내시면서 생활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이 하우징 바우처를 받으실 수 있는 그 자격 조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장자이시거나 장애인이시거나 아니면 저소득 가족이신데요. 소득 기준은 오렌지 카운티의 중간 소득의 50% 이하의 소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신청 자격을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중간 소득은 LA보다 좀 높아요. 50% 2인 가족 기준했을 때의 오렌지 카운티의 중간 소득 50%는요. 1년에 53,800불, 월별로 나눴을 때는 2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4,483불이나 또는 이하의 소득을 갖고 계시는 그런 가족분들은 이 아파트, 아니, 이 하우징 바우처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특히 이거는 그 산타아나 시의 주택국에서 이거를 이제 발행을 하는 그런 대기 접수이기 때문에 산타아나 시에서 거주하시고 아니면 또는 거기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우선순위가 일단 주어집니다. 그래서 산타아나 시에 사시면서 지금 하우징 바우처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대기 접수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개인 바우처 같은 경우가 매년 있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이제 정부 지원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이 바우처의 대기 접수를 오픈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달 동안 열려진 이 기간을 통해서 하우징 바우처 신청들을 해 놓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온라인을 통한 그 웨스트 할리우드 LA 한인타운 인근의 새로운 아파트나 피오피코 지역의 연장자 가족 아파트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온라인이기 때문에 그 개인이나 가족분들의 도움을 얻으셔서 온라인으로 컴퓨터로 하시면 좋고, 만약에 온라인 신청이 이제 지원을 받기 힘드신 분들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그 Ktown Action의 자원봉사 회원분들이 매주 일요일 날 한인타운의 해피서적, 그 3가하고 웨스턴에 있는 해피서적에서 오후 1시부터 오후 6시까지 신청 대행을 무료로 도와드리거든요. 그래서 글로 가셔서 도움 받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오렌지 카운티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 323-545-8778로 전화하시면 수잔 선생님께서 예약을 잡아서 목요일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부에나팍에 있는 그 장소에서 저희가 무료로 또 신청 대행을 도와드리니까 오렌지 카운티 사시는 분들은 전화하셔서 예약을 정하시고 신청 대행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